안녕하세요. 오늘도 한강변에 나와봤는데 이월 말이지만 아직 기온이 낮아서 강변의 식물들은 잠을 자고 있네요. 그래도 식물들이 땅속에선 봄을 맞을 채비를 하고 있을 거예요. 봄꽃 많이 보고 싶으실 텐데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봄을 먼저 알리는 식물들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얼음 속에 핀 노란 꽃을 여러분도 보셨을 텐데 한반도 자생식물인 얼음새꽃입니다. 전에는 복수초라고 불렀죠. 복수라고 하니 원수를 갚는다는 의미는 아니고요. 거듭 오래 살라는 뜻의 일본식 조어입니다. 강인한 아름다움을 상징하는 꽃이죠. 두 번째는 동백입니다. 이름 자체가 겨울 동자가 들어가 있으니 엄동설한에 핀다는 뜻이죠. 그러나 동백이 자생하는 지역은 겨울철 평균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지 않는 난대림이니 중부지방보다는 훨씬 기온이 따뜻하죠. 요즘 동백이 충청지방까지 올라왔으니 지구온난화를 실감합니다. 세 번째는 매실나무, 즉 매화나무입니다. 한국 자생식물은 아니고 중국 원산이지만 별명이 설중매이니 눈 속에서 필 만큼 이른 봄에 개화하는 식물이죠. 사군자의 하나로 조선시대에 숭상돼 왔으니 어쩌면 문화적 사대주의일 수도 있겠네요. 네 번째는 산수유입니다. 한국 자생식물로 이른 봄에 잎보다 꽃이 먼저 핍니다. 도시에도 조경수로 많이 심어서 여러분도 쉽게 볼 수 있는 꽃입니다. 열매도 약재로 쓰고 쓰임새가 많은 수목입니다. 다섯 번째는 생강나무입니다. 이건 산에 가야 볼 수 있는 나무로서 아무래도 산이 기온이 낮아 꽃이 늦게 핍니다. 생강나무는 잎이 따서 비비면 생강냄새가 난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에요. 한반도 고유식물로 잎이 오리발처럼 생겼습니다. 꽃의 생김새가 산수유와 약간 비슷하게 생겼고요. 여섯 번째는 목련입니다. 한국 자생식물이나 산에서보다는 도심에서 더 많이 볼 수 있는데 흰꽃이라 순결해 보이죠. 중국 원산인 자목련도 이 시기에 피는데 꽃이 늘 북쪽을 바라봐서 북향화라고 부르며 임금님이 계신 곳이 북쪽이라 조선시대 귀하게 여긴 나무입니다. 그리고 진달래와 개나리가 있는데 진달래는 우리나라 자생식물, 개나리는 학명에 한국지명이 붙은 유일한 특산식물 봄꽃입니다. 진달래는 꽃이 먼저 피니 철쭉보다 심플하고 깔끔하죠. 진달래도 좋고 봄꽃 축제를 하려면 개나리로 하면 좋겠네요. 미선나무와 더불어 세계 어디에도 안 보이는 우리나라 봄꽃이니까요. 그리고 봄꽃으로 지역축제도 있는 유채꽃도 있죠. 지면상 여기까지만 살펴봤어요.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 이상입니다.